눈곰님은 영상 찍는 분이지 구걸 받아주는 사람이 아닙니다. 눈곰님이 그걸로 스트레스니 그런 걸 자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눈곰님의 스탠드도 소중합니다. 여러분들도 눈곰님한테 구걸은 자제해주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 유튜브가 스탠드를 주는 일은 있긴 하지만 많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눈곰님께 구걸을 하셔서 눈곰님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에 구걸을 안 해줬으면 좋겠고, 눈곰님은 여러분을 위해 이곳에 있고 여러분의 욕심 때문에 사람들이 고통 것을 자제해주세요. 눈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눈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